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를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59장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시간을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간절히 바라옵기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주님께 시선이 맞추어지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향하여 겸손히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죄악과 아버지 하나님의 더럽고 추악한 어두움 가운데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더불어 우리를 해하려 하는 악한 것들로부터 주님 보호하여 주셔서 승리하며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창세기 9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9장 말씀 우리 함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9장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여 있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하는 새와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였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셨더라. 홍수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예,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눈이 참 많이 옵니다. 또 눈길 가운데 또 안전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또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고 너희가 생육하여 번성하고 이 땅의 모든 것에 충만케 하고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에서의 정복이 무언가를 힘으로 무력으로 그 모든 것을 다 물리치고 그곳의 주인이 되라라는 것이 아니라 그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또한 그곳을 관리하고 그곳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것에 대해서 이제 명령하시고 사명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선과 악을 알아버리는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이제 죄를 범하게 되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더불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그들을 택하셔서 사용하시죠. 그럼에도 인간의 죄로 인하여서 끊임없는 욕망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에 악이 가득하였다. 그래서 내가 이 세상을 창조하고 인간을 창조한 것에 대해 후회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의인이었던 노아, 온전하였던 노아가 있었고 노아를 택하여서 그의 가정과 그리고 더불어 동물의 암수 하나씩을 한 쌍을 노아의 방주에 태우게 하고 물로 심판하게 되어집니다. 분명한 것은 인간의 죄의 결과는 사망이요 그리고 심판이 임하신다라는 말씀을 허락해주고 계신데, 그럼에도 하나님께 택함받았던 의인이었던 노아의 가정을 통하여서 인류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하나님의 이야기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끊임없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고 끊임없이 이어져 나아갈 수 있도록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9장의 말씀에 보면 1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더불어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셨던 것처럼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들에게 명령하셨던 그 사명을 다시 9장 1절에 노아에게 그 언약을 세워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을 다시 물로 심판하셨을 때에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노아에게 다시 한번 그 사명을 되짚어주고 계시고 그들에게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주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의인으로 살아간다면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 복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쳐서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내가 서 있는 모든 곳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풍성하게 흘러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과 복은 2절에 보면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짐승과 또한 모든 새와 또 땅에 기는 것들, 바다의 모든 물고기들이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의 손에 붙여 있다. 너희의 손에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이 이 땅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다스리고 또한 먹고 그리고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 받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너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이 은혜가 풍성하게 경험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의 손에 붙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늘 경험되어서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그 곳 가운데에서도 언약 가운데에서 생명의 피는 먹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6절에 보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난 이후에 가인과 아벨이 태어나죠. 가인이 자신의 예배를 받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분노하여서 아우 아벨을 쳐서 죽입니다. 어떻게 보면 처음에 살인 사건이지요. 그 사건을 통하여서 가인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되어집니다. 인간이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알게 된 사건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의 형제의 피를 흘리지 말아라 라고 오늘의 말씀 가운데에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짐승을 먹을 때에도 짐승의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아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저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무엇을 먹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지만 인간의 욕망으로 인하여서 넘어야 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즉 인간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서 남의 것을 빼앗거나 남을 상해하거나 상하게 하거나 더불어서 남의 생명을 위협하는 이러한 인간의 욕망 가운데 있는 죄악을 조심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노아의 가정에게 허락해 주셨다고 해서 너희에게 힘이 있고 너희가 이 세상의 중심이요 인간의 죄의 열매를 맺는 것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택하고 은혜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의 열매인 그 사망과 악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열매 맺지 않도록 저와 우리 모두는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그 홍수와 물의 그 모든 것을 멈춰 주셨고 언약으로 인하여서 무지개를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무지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언약의 말씀과 죄로 인하여서 악으로 인하여 물로 심판받았던 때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에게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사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개개인의 삶 가운데에 허락해 주신 무지개와 같은 그 언약의 확증의 사인을 통하여서 깨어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언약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늘, 마음 속에 늘 거하지만 때로는 거칠은 현실의 삶 속에서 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언약의 사인을 통하여서 깨어있는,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이 말씀하신 우리에게 허락하신 사명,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18절부터는 노아의 그 아들들이 이제 기록되어져 있고, 이 노아가 가지고 있었던 연약함으로 인하여 그가 부끄러움과 놓여져 있는 술 취함으로 인하여서 하체를 보게 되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셈과 함은 그의 아버지가 지금 술 취해서 모든 것을 다 벗고 부끄러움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형제들에게 알립니다. 그런데 셈과 야벳은 옷을 가져다가 뒷걸음질을 하여서 또 아버지의 하체를 가리고 보지 않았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함의 형제들은, 가나안은 저주를 받게 되어지고 셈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노아의 연약함으로 인한 것이지만 그 연약함을 가려주었던 셈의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높이 사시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어떤 죄를 그냥 덮어버리자, 야 연약함과 잘못된 것을 그냥 나몰라라 하고 덮어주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살았던, 더불어서 살고 있는 노아의 삶 가운데에 있는 이 연약함 가운데에 긍휼함으로 아버지를 공경하고 더불어서 덮어주었던 그 모습들을 높이 사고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주님의 용서함을 받아 이 땅 가운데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그 언약 가운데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이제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나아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풍성하게 번성하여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열매가 저와 우리 모두를 통하여서 풍성하게 흘러갈 수 있는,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가운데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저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셔서 풍성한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게 허락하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주님 주인 되어 주셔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고 아버지 번성하게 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나누게 하시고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욕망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요 아버지 하나님을 누리고 나누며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에 저와 우리 모두를 택하여 주셨사오니 주님께 쓰임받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을 통하여서 주의 영광의 은혜가 열매 맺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도록 주님 늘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더불어서 언약의 사인을 허락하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더럽고 추악한 죄악 가운데 마음 빼앗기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어 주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이 주의 영광의 은혜를 나누며 쓰임받는 삶으로 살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럽고 추악한 죄악 가운데에 인간의 욕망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리는 삶이 아니요, 늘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사인 언약의 모습들을 통하여서 아버지 깨어있게 하시고 다시 한번 힘을 내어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일터와 가정, 부르신 곳을 향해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게 하시고 안전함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틈타지 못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주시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말씀 가운데 깨어있게 하시고 은혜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충만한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모든 서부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바를 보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전도하고 선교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영광의 은혜를 위하여 쓰임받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서부순복음교회가 깨어있게 하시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주의 영광의 은혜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복의 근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